안녕하세요. 여섯 시 내다육입니다. 제가 얼마 전에 여기 창원에 있는 가람뜰 다육 농장 소개해드렸어요. 너무너무 저렴한 가격에 진짜 정말 베스트 금 다육을 너무너무 말도 안 되는 가격으로 여러분들에게 소개를 해드릴 수 있어서 많은 분들이 참 좋아하셨죠? <laughs> 이게 영상 하나로는 안 될 것 같아서 제가 두 번째 영상을 지금 준비를 했는데요. 이 가람뜰 다육은 유튜브 채널도 운영하고 계시거든요. 혹시라도 지금 이 영상 보시고 가람뜰 다육 유튜브 채널에 놀러 가셔서 댓글도 남기시고 또 주문하시면 또 예쁜 다육이들 금다육으로 선물도 함께 보내주신다고 하니까 유튜브에서 가람뜰 다육을 검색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쁜 다육이들 지금도 그냥 햇빛 잘 받고 짱짱하고 건강한 아이들 또 저렴한 가격에 주실 준비를 또 다 하고 계신다고 하니까 예, 영상 기대해 주시고 또 예쁜 금다육들도 예, 소개를 좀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 여섯 시 내다육에서 여러분들에게 가람뜰 다육 농장 소개를 해드리고 있잖아요. 직접 방문하셔서 이제 또 구매를 하시거나 혹은 이제 여섯 시 내다육을 통해서 구매를 하실 수도 있지만 이렇게 가람뜰 다육 농장에 들어오셔서 구독하시고 구독했어요. <laughs> 구독 인증 함께 하시면서 메시지 또 남겨주시면 이렇게 예쁜 제이드 스타 금을 어, 서비스로 넣어주신다고 합니다. 여러분, 이왕이면 여섯 시 내다육도 많이 많이 사랑해 주시지만 또 가람뜰 다육 채널도 많이 많이 또 사랑해 주셨으면 좋을 것 같네요. 또, 어, 그 실시간 방송도 많이 하시고요. 이렇게 예쁜 다육이 금들을 또 저렴하게 여러분들이 구입하실 수 있도록 다양한 정보들을 매일매일 또 올려주신다고 하거든요. 참고하셔서 네, 꼭 받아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여기 이제 농장에 여러분들이 직접 방문을 하시면 진짜 입이 떡 벌어져 가지고 그 다음에는 입이 안 다물어질 거예요. 왜냐면 이게 농장이 뭐 엄청나게 큰 규모의 농장은 사실 아니지만 여러분 그냥 곳곳마다 진짜 와, 이런 게 있다고? <laughs> 라고 생각하는 것들이 너무 많아서 여러분들 아마 오시면 정말 깜짝 놀라실 것 같고, 유튜브도 여러분들이 이제 구독하시고 또 이제 실시간 라이브 방송도 정말 많이 하시니까 저렴하게 여러분들이 창금을 또 사실 수 있는 너무 좋은 기회가 되고요. 혹시라도 이제 주소 보시고 직접 방문을 하시는 분들은 마음을 다해서 정말 이렇게 서비스 다육도 이렇게 챙겨주시고 이렇게 하시려고 마음의 준비를 다 하고 계신다고 하니까 어, 가까이 사시는 분들이라면 네, 농장에 놀러 오셔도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여러분들이 보시는 이 모든 것들이 다 그냥 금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지난번 영상 제가 한 번 더 그 영상 링크는 이 영상 댓글 첫 번째 댓글에 제가 어 연결해 놓도록 하겠습니다. 너무 저렴하게 주셔가지고 진짜 대박이었거든요. 한 번 더 확인을 해 보시고 또 연락해 보셔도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일단 어떤 다육이 금들이 있는지 살짝 구경해 보고 오늘 또 여러분들이 구매하실 수 있는 다육이들 네, 소개를 좀 해드리도록 할게요. 어, 예쁜 아이들이 또 그냥 여기에 가득합니다. 어, 요 아이들은 누구인가요? 사이즈도 엄청 좋네요.
몰개, 요 아이들은 몰개인들이고요.
몰개인.
예, 이게 소정 일 호라고 하는 아이고요. 여기는 안동먼디, 아까 그 큰 안동먼디 있었잖아요.
음. 오, 안동 먼디가 진짜.
그, 그 자식입니다. 음, 그리고 아까 그 안동먼디 큰 아이 그 밑둥 여기 자구가 이렇게 나와 있어요.
아. 음. 오. 야, 근데 이렇게 그냥 작은 아이들도 진짜 얼굴이 진짜 예쁘네요.
어, 정말 예뻐요.
너무 예쁘다.
예.
와, 진짜 몰개인 진짜 포스.
또 너무 웃긴 거 하나 보여드릴게요.
음, 음.
얘가, 얘 이름은 발톱이라고 하는 애예요.
음.
그리고 여기는 손톱이라고 하는 애가 아이고, 그런 희한한 금종자들도 있답니다.
오. 오, 진짜 처음 봤어요.
여기는 우리 명품이, 어, 샤넬 백이라든가 이런 그런 명품이 있잖아요.
음.
요 아이도 명품이에요. 샤넬, 이름이 샤넬 마리아입니다.
음, 샤넬. 어우, 샤넬 말이야.
예.
크, 또 샤넬들이 진짜 예쁘죠.
예. 그래, 얘는, 어, 사과 마리아 볼레로, 볼레로라고 하는 너무 색감 예쁘죠.
음, 음, 너무 예뻐요.
가을 되면 더 이뻐요. 음, 그리고 요 아이가 정말 몸값도 거했던 그런 아이, 킹스피어라고 하는 아이.
아, 어. 크, 여러분 농장에 직접 오시면 진짜 하나하나 이야기 듣고 보고, 야, 거의 뭐 저 지금 식물 금 박물관에 온 것처럼 너무 재밌게 설명을 듣고 있어서 여러분들도 진짜 꼭 오셨으면 좋겠어요. 야, 이렇게 진짜 뭐 대품들 다육이들을 많이 보기는 했지만 이렇게 금 다육인데 이렇게 대품이 많은 농장은 제가 처음 보는 것 같아요, 여러분. 제가 뭐 많이 다녀 보지도 사실 않았을 수 있겠지만, 와, 세상에 이런 창금들 대품들을 이렇게 많이 볼 수 있는 농장은 저는, 저는 개인적으로 처음입니다. 이거 좀 보세요, 여러분. 아, 세상에. 어쩌면 이럴 수 있을까라는 <laughs> 생각이 드는데, 이거는 거의 진짜 뭐 정말 식물원에 가야 이런 포스에 어, 창을 보거나, 예, 금을 볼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이 드는데, 얼굴 균형은 균형이며 색이며 빛이며 뭐 자구들도 얼마나 또 예쁘게 잘 나왔는지 세상에 여기 안에 와, 요 지금 어머 어머 요, 요 안에까지 그냥 자구들이 다 나와 있네요. <gasps> 요거는 지금 이름이 뭐예요?
서울몰개.
서울 몰개인이요? 오, 세상에. 이런 거는 가격을 사실 공개할 수는 없는 게, 왜냐면 정말 주인이 나타나야 돼.
이걸 그냥 보고 숨이 턱 막히는 그런 분들이 나타나야 사실 판매가 가능한 거기 때문에, 아유 여러분 정말 실물로 보실 수가 있으시니까, 아유 여기 이제 진짜 가람뜰 다육농장에 진짜 꼭 오셔야겠어요 여러분. 뭐 돌기 마리아 뭐 저 잘 모르지만 진짜 어마어마한, 와 진짜 큰 손이시네요. 큰 손.
홍등 큰 대품 한번 보여주고.
저 지금 홍등 이렇게 큰 거 처음 봤어요.
저거 제이드 스타.
이 홍등이 어떻게 이렇게 클 수가 있어요? 이게 지금 멀리서 찍으니까 그런데 제가 손 이렇게 보여드려야겠어요. 이렇게 큰 홍등 제가 처음 봤어요. 와, 돌기 마리아 보세요. 와, 제이드 스타.
아니, 제이드 스타금.
아, 그렇구나.
제이드 스타금 대품, 왕대품.
오, 왕대품입니다. 왕대품. 네, 여러분들이 이 창금 또 저렴하게 사실 수 있는 영상은 사실 일 탄에 나갔기 때문에 제가 그 영상 링크는 어, 댓글 첫 번째 어, 란에다가 링크 올려놓도록 하겠습니다. 혹시라도 도움이 되셨으면 좋을 것 같고요. 이렇게 구경만 하면 너무 아쉬우시니까 이 영상을 통해서 또 구매하실 수 있는 다육이들 지금 소개해 드릴게요. 자, 영상 보시고, 예, 정말 아마 짱짱 예쁜 아이들이라는 게 눈에 그냥 확 들어오시지 않을까 생각이 드는데, 예, 이제 판매 가능한 아이들, 여러분들이 이제 사실 수 있는 아이들, 저 가격 보고 이것도 너무 놀랐어요. 가격을 너무 저렴하게 주셔가지고, 요거 이제 레드 티아라입니다. 제가 이게 지금 삼천 원이라고요? <laughs> 라고 지금 <laughs> 말씀을 드렸는데, 이게 지금 여러분 삼천 원이에요. 보통 요 정도 사이즈, 네, 풀분 사이즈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와, 레드 티아라 요거는 지금 여러분들이 삼천 원에 받아보실 수가 있고요. 자, 그리고 요거는 집시 금이에요. 역시 이제 어, 금이 많은 농장이다 보니 요런 거 여러분 그냥 만 원에 주신다고 합니다. 집시 금이에요. 오, 요런 것도 이제 만 원에 받아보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요거는 간츠, 간츠 보여드릴게요.
간.
간츠 여러분 딱 요거밖에 없습니다. 이만 원인데요. 너무 예뻐요. 얼굴 좀 보세요.
완전히 굳혀져 있어.
예, 이게 여러분 팔랑이들이 아니고 완전히 묵어진 굳혀진 애들이니까 완전히 진짜 여러분 가성비가 완전 짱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굳혀지면서 사이즈가 이렇게 좀 단단해지면서 작아지잖아요. 이런 거 여러분 이만 원에 진짜 못 사실 것 같아요. 완전히 환엽으로 너무 고급스러워요. 간츠, 예, 요 정도 사이즈 여러분들이 이만 원에 네, 구입하실 수가 있고요. 저는 워아인이 삼천 원이라는 거 보고 너무 놀랬던 게, 사이즈가 뭐 큰 거는 사실 아니겠지만 워아인이 진짜 비싼 거잖아요, 여러분. 너무 예쁘거든요. 그리고 요 정도 사이즈의 워아인이를 말도 안 돼, 삼천 원에 주신대요. 삼천 원.
세상에 웬만한 국민다육 <laughs> 오아이니를 삼천 원에 사다니. 네. 그리고 이제 많은 아이들이 있지만 단품으로 하실 수 있는 것들도 굉장히 많아요. 요거는 돌기마리아인데요. 이거 만 원에 주신대요. 돌기마리아. 이게 얼마나 저는 개인적으로 충격적인 가격이냐면, 제가 불과 한 일 년, 일 년 반에 요 돌기마리아 이렇게 굳혀진 것도 아니고 요거 하나에 십오만 원, 이십만 원이었어요. 저는 그때 구입을 했거든요. 그때만 하더라도 가격 저렴하다고 해서, 예, 정말 구입해서 키웠던 건데 이거를 지금 만 원에 주신대. 이거 너무 말, 말도 안 돼. 너무 너무 좋아요, 여러분. 이런 거, <laughs> 이런 게 어떻게 만 원이에요? 네. 그리고 지금 이제 단품들인데 여러분들이 딱 보시고 아, 이거 내가 사야 되겠다 하시는 분들은 빨리 주문하셔야 될 것 같아요. 스텔라. 스텔라입니다. 이거 칠만 원이고요. 완전 대품에다가 완전 짱짱 묵은 아이들이거든요. 스텔라 좋아하시는 분들은 진짜 많으실 텐데 요건 이제 단품이기 때문에 오, 오래 이렇게 보여드리진 않을게요, 여러분. 딱 보시고 찜 하실 분들은 딱 찜 하시면 됩니다. 요거는 지금 네, 짜잔, 에보니 산반금이에요. 십만 원이고요. 자연군생인데 자구가 제가 얼핏 봐도 뭐 열 개가 훨씬 넘거든요. 완전 대품. 완전 대품. 네, 요거는 여러분들이 십만 원에, 그리고 요거는 루비금 무지. 네, 이제 자연군생으로 역시 나오는 아이들인데 칠두가 되는 아이들이래요. 자구가 지금 일곱 개가 있다는 거죠. 십이만 원에 받아보실 수가 있는데 사이즈가 완전 대품입니다. 이름만 보고도 아마 이거는 진짜 놓치면 안 되겠다 하시는 분들 정말 많으실 거예요. 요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아, 여기 스텔라 너무 예뻐요. 이거 딱 네 개밖에 없습니다, 여러분. 스텔라. 요건 지금 오만 원인데, 어, 스텔라가 가지고 있는 그 넘, 넘치는 매력. 어, 사이즈도 그렇게 작은 사이즈가 아닌데요. 네, 너무 좋아요. 완전히 여기 이제 농장 사장님께서 그냥 짱짱 너무 잘 키운 아이들 가격 아유 너무 저렴하게 주시네요, 진짜. 엄청난 포스의 제클린입니다. 이것도 지금 <laughs> 제가 자꾸 너무 놀라고 있어가지고, 제클린이요 이렇게 큰 대품인데 칠만 원이래요. 세상에, 제클린이 너무너무 진짜 비쌌던 아이인데 너무 진짜 예쁘거든요. 완전 진짜 빨개지는 아이여서 진짜 보면 막 가슴이 두근두근 할 정도로 예쁜 아이들인데 이렇게 대품이에요, 여러분. 요거 지금 칠만 원에 주신다고 합니다. 아, 너무 좋아요. 이거 네 개밖에 없어요. <laughs> 제클린 좋아하시는 분들 그냥 어, 어떡하지? 그리고 우리 연느, 우리 연느가 지금 자연군생인데요. 아우, 자구가 지금 엄청나게 지금 다 뻗어 있거든요. 요거는 네, 십이만 원에 주신다고 합니다. 그동안에 정말 애껴왔던 거 이제 완전히 파격 할인에 오늘 여러분들에게 소개를 좀 해드리고 있는 거니까, 우리 연느는 여러분 이런 얼굴 한 개에 그냥, 예, 엄청 비쌌던 아이들인 거 아시죠? 요거 완전히 자연군생인데 요거는 지금 십이만 원에 주시고, 음, 카이저. 카, 어, 이 삼천 원에 주신다고요? <gasps> 대박. 카이저를 삼천 원에 주신대요. 오, 요 정도 사이즈. 네, 요거는 지금 삼천 원입니다. 그리고 헤레이 레드볼 요거는 오만 원인데 사이즈 진짜 좋네요. 요런 거. 어, 조금 작은 사이즈들은 네. 어, 이거는 네, 너무 좋대요. 너무 좋아요. 이게 지금 삼만 원에 주신대요. 조금 더 싸, 작은 사이즈들은. 와, 여러분 직접 농장에 오시면 여기 있는 아이들 가격표를 뭐 다 써놓을 수는 없지만 찾아오시는 분들에게 진짜 가격 정말 저렴하게 주신다고 하니까 필요하셨던 분들은 예, 이번 시즌 놓치지 마시고 꼭 함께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마리아 철화금이거든요. 오십만 원이 아니라 오만 원이네요. <laughs> 오만 원이야. 어떡해. 이거 완전 완전 대품. 와, <laughs> 대박이에요, 대박. 세상에 어쩌면 좋아. 이거 오만 원이에요. 이거 하나밖에 없네요, 여러분. 이 농장에 직접 오시면 혹시라도 소개해드리지 못한 아이들 득템하실 수가 있으시니까, 주피터 지금 쌍두인데 이것도 오만 원에 주시는데, 와, 진짜 짱짱 묵은, 잘 묵은 아이들이거든요. 이게 아이고, 요것도 너무 사이즈가 좋은데요. 그리고 에보니 산방금 역시 쌍두입니다. 어우, 자구가 짱짱하게 잘 나왔어요. 어우, 입장 수준 보세요. 아우, 너무 좋아요. 그리고 요거는 뭘까요? 마리아 희광금이래요. 이거 보세요. 양옆으로 어마어마하네요. 요런 거. 오, 직접 보시면 더 너무 좋을 것 같아요. 네, 레드 티아라 자연군생이네요. 사두예요, 사두. 요거 보세요. 어우, 요런 것들도 다 잘 나왔어요. 그죠? 얼굴이 하나가 다 완성이 된 아이들이네요, 자구들이. 그리고 요거는 뭘까요? 네, 레드 다이아몬드. 어, 금무지구나. 팔만 원입니다, 여러분. 요것도 지금 사실 쌍두이지만, 요렇게 지금 쌍두이긴 하지만 여기 자구 또 있네. 예, 쌍두가 아니네요. 자구가 이렇게 달려있어요, 여러분.
여기 있는 아이들은 다 여러분들이 오시면 어, 가격을 다 맞춰드릴 수 있다고 합니다. 네, 엘콘 군생, 네, 육만 원이에요. 육만 원. 세상에 말도 안 돼. 이게 지금 다 금이잖아요, 여러분. 요거, 요거 진짜 왕대품이거든요. 이건 지금 육만 원이에요. 요것도 있고 요것도 있고, 네, 여러 개가 있습니다. 서둘러서, 예, 주문을 하시면 될 것 같고, 아, 지금 사실 이제 키우고 있는 아이들 중에서도 좀 예쁜 아이들 어떻게 하면 좀 가격을 저렴하게 드릴까 해가지고 지금 몇 개 여러분들에게 어, 드리는 거예요. 몰개인 금무지입니다. 오만 원이고요. 여기 보시면 사이즈도 좋은데 지금 예, 얼굴이 네 개가 있는 아이예요. 여러분 몰개인입니다. 몰개인. <laughs> 네, 가격 참고하시고요. 그리고 어, 앞에서는 제가 조금 큰 거 보여드렸는데요. 요거는 이제 엘콘 군생들인데 사이즈가 조금 작아졌다고 요건 또 오만 원에 주시네요. 여기 보세요. 여기 다 너무 예쁘죠. 두수도 진짜 많고 이제 다 금들입니다. 금들. 요런 아이들은 여러분 가격 지금 오만 원이에요. 아, 가격 진짜 좋다. 와, 이게 이제 여러분들이 좋은 가격에 많이 보니까 어, 그 정도 가격이 이겠구나라고 생각하시면 절대 안 돼요. 아시죠? 가격이 진짜 좋네요. 역시 네, 슈퍼클론이 또 빠질 수가 없죠. 원종 에보니 슈퍼클론입니다. 이거 여러분 딱 이제 세 개가 있어요. <laughs> 육만 원에 주문을 하시면 진짜 포스가 장난 아니네. 지금 풀분 사이즈가 보니까 한 십오 센티미터 정도 되는 그 십오 분 그 사각 풀분 안에 들어가 있는 아이들인데 사이즈가 다 넘쳐 있죠. 예, 사이즈가 지금 다 엄청 큰 아이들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사이즈가 너무 좋네요. 그리고 요런 거는 육만 원에 주시는 괴마옥이네요. 괴마옥 육만 원에, 예, 보내드릴 수 있다고 하고, 요런 거는 또 사만 원에도 가능하다고 합니다. 예, 또 괴마옥 좋아하시는 분들이 많으시니까 이거는 여러분 상하 스페셜인데요. 삼만 원. 짱짱한 아이예요. 예, 짱짱한 아이고, 그리고 이게 특히나 복화사나 좋아하시는 분들이 또 은근히 진짜 많으시더라고요. <gasps> 여러분 사이즈 진짜 좋네요. 네, 요것도 이게 뭐 많지 않습니다. 오만 원입니다. 예, 예쁘게 진짜 매력적으로 한번 키워보시면, 예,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리고요, 여러분들에게 정말 좋은 또, 어, 금다육 가격이 여러분 세인트인데 이거를 이만 원에 주신다고 합니다. 오, 너무 좋지요. 사이즈가 진짜 너무 좋은데 여러분 주문하시면 그냥 뚝 떠가지고 여러분들에게 아주 그냥 건강하게 보내드릴 수 있는 세인트 금입니다. 이게 또 세인트가 주는 그 오묘한 그 약간 좀 하얀 빛과 초록빛인데 뭔가 진짜 오묘한 그 세인트가 가지고 있는 매력이 있잖아요. 꼭 키워보시면 진짜 좋겠습니다. 사이즈도 정말 크게 키울 수 있는 아이들이잖아요. 세인트, 네, 이만 원에 여러분들이 구입 가능합니다. <laughs> 자, 오늘은 여기 이제 창원에 있는 가람뜰 다육에서 예쁜 또 이제 창금도 보여드리고 또 여러분들이 또 구입하실 수 있는 아이들 정말 저렴하게 짱짱 묵은 아이들 또 소개를 좀 해드렸습니다. 어, 여섯 시 내다육을 통해서 보고 계시지만 어, 유튜브 채널을 또 직접 운영하고 계세요. 이제 가람뜰 다육으로 여러분들이 검색하셔서 구독하시고 또 이제 어, 직접 사장님께서 올리신 다양한 다육이들 구매하실 때 여섯 시 내다육 보고 왔어요 이렇게 또 댓글도 함께 남겨주시고 메시지 남겨주시면 또 예쁜 어, 다육이 또 이제 서비스 함께 넣어주신다고 하니까 이 영상 보시는 분들이라면 꼭 가람뜰 다육으로 네, 또 구독도 해주시고 많이 많이 놀러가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도 도움이 되셨으면 좋을 것 같고요. 가까운 곳에 사시는 분들은 꼭 한번 놀러와 보시면 좋을 것 같네요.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여섯 시 내다육은 다시 오겠습니다. 고맙습니다.